양팀 모두 리그 잔류를 놓고 운명의 한판을 앞두고 있는데요.
Hello everyone and welcome to Estadio de Maracanã.
실리와 자존심 모두를 건 싸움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이번 경기의 무대는 리우데자네이루에 있는 마라카낭 경기장입니다. 브라질 축구의 성지로 이름이 높은 곳이죠. 오늘 경기는 포항 스틸러스 대 밀라노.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먼저 전반전 출발합니다. 포항 스틸러스 대 밀라노.
음, 이건 옵사이드죠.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산드로 토날리, 비니시우스, 비니시우스 찔러줬는데요. 상대에게 차단당했습니다. 김인성,
전방에서 압박하고 있습니다.
김민재, 신형민, 김인성 전진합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카운터 시도. 뒷공간으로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머리로 앞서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역습의 짜임새도 훌륭했습니다만 그러려면 뒤에서 잘 받쳐줘야 되거든요. 팀 전체가 선수비 후 역습이라는 전술을 아주 잘 이해하고 있네요.
포항 스틸러스 선제골을 허용한 상황입니다.
선제골을 넣고 나면 여유가 생기고요. 그 여유가 좋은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 기세가 두 골, 세 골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좋은 압박입니다. 던지기. 다비드 알라바. 자, 슈팅까지 가나요? 슛! 지금 건 정말 잘 막았는데요.
상대 움직임을 잘 읽고 아, 또 과감하기까지 했어요. 멋진 플레이입니다. 밀라노로서는 큰 키에서 오는 이점을 활용해서 공격할 겁니다.
멀리 걷어내지 못합니다. 스루 패스. 황의조. 끊었습니다. 리스 제임스. 산드로 토날리. 스루 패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김인성. 신형민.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찔러주는데요.
황의조.
오!
야, 이걸 막네요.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처리하기 어려운 슛이었는데 잘 막아냈어요.
위기를 잘 벗어납니다.
정말 멋진 선방이에요.
어, 누구에게 공이 향할지요? 짧게 처리. 황인범. 황인범. 다시 중앙 쪽. 신형민. 르로이 자네. 포항 스틸러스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자네 들어갑니다. 리스 제임스 가로챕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황의조. 패스 좋은데요? 슛!
아,
살짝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아주 살짝 빗나가기는 했지만 잘 노렸어요.
상대 빠른 역습 잘 막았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뒷공간으로 찔러 넣었습니다. 헤더! 추가골! 한 골 더 벌어집니다. 추가골 터지면서 두 골 차로 앞서 나갑니다. 머리를 잘 갖다 댔습니다.
전혀 서두르지 않고 헤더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레반도프스키 두 골을 기록합니다. 밀라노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밀라노로서는 이 대 영이란 스코어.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Number eleven. Coming on to replace him is number twenty-nine.
후반전 이어드립니다.
우선 최대한 빨리 한 골이라도 내서 따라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만 돼도 경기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거죠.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공에 빠르게 붙어줍니다. 비니시우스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남태희, 남태희. 네, 이건 파울이네요. 골키퍼로서는 골치 아픈 위치입니다.
이 세트피스가 후반전 흐름 완전히 뒤바꿔 놓을 수도 있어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끊어냅니다. 산드로 토날리, 캉테, 르로이 자네, 김보경, 이걸 끊어냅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르로이 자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자, 카운터 시도. 자, 들어가나 슛! 들어갔습니다. 이제 동점까지 딱 한 점만 남았습니다.
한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eighty thousand three hundred fourteen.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포항 스틸러스 이제 한 점 차. 이 기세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후반 이른 시간대 득점하는 것이 중요한 상황이었는데 그걸 해냈습니다. 이 경기 승자 누가 될지는 다시 미궁으로 빠집니다. 봐야죠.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침투 패스 열심히 따라가 봤습니다만 슈팅까지는 하지 못했습니다. 아, 안 좋은 위치에서 압박을 당하는데요. 여기서 뺏기면 위험합니다. 신형민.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스루 패스. 아, 여기서 실수가 나옵니다.
지금 플레이 아주 좋았어요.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줘야 하거든요.
네, 계속해서 시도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게 중요한 거죠.
공간을 노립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자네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레반도프스키,
자, 여기서 판단 잘해야죠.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홍철 제쳐냈고, 자, 제쳤습니다.
가나요?
위치 좋습니다. 슛! 무소! 포항 스틸러스 동점골 기회 놓치고 말았습니다.
이게 들어갔다면 경기 흐름이 또 달라졌을 텐데요. 이 선방은 크네요.
멋진 선방입니다.
대단한 선방이 나왔습니다.
포항 스틸러스 코너킥 두 번째 처리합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밀라노 코너킥 한 번 올렸습니다.
Number eighteen. Number seven. Coming on the field. Number eight.
안으로 넣습니다.
Number ten. Substitution in progress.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패스 빠집니다. 자, 역습인데요.
수비 제치입니다.
자, 제치고 올라갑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측면으로 빠집니다.
슛!
슛! 여기서 들어갑니다. 점수 올립니다. 결정타가 될 것 같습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용병술이 적중했습니다. 득점을 기록하는 알렉산드르 골로빈.
감독의 용병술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헤더! 추가점을 올립니다. 이제 두 팀 세 골차까지 벌어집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아, 좋은 역습이었어요. 역습 기회가 보이자마자 팀 전체가 일사불란하게 움직였던 모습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레반도프스키 해트트릭. 밀라노 세 골 앞서 나갑니다. 슛! 멋진 골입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두 점 차까지 따라붙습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그렇습니다. 팀의 특기인 역습을 제대로 살렸고요. 상대 수비는 대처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선수들도 이제는 자신감이 생겼겠는데요.
포항 스틸러스 아직까지 포기하기엔 이릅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아, 간발의 차였습니다. 다비드 알라바 휘슬이 울렸습니다. 포항 스틸러스 패배를 기록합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면